저 지금 너무 이거 newjeans 굿즈거든요. 그 어도어 그 친구가 사다 줘가지고 어도어 그 회사 굿즈예요.
아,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전혀 몰랐어요.
그죠?
어.
newjeans 스티커 너무 귀여워.
아, 제가 newjeans를 잘 모르지만.
아, newjeans 어떻게 모를 수 있어. 근황 토크도 좀 하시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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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즘 어떻게 지내시는지. 넌 그때 이후로 6월 말까지 이제 회사 다니고 그만두고 같이 감독님이랑 뭐 다 같이 그만뒀어요. <laughs> 저는 약간 환승 취업을 하여 친한 언니 yislow 작가의 회사 Slowcoaster라는 회사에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사실 월화수만 출근하고 이제 나머지 목금토일을 개인 작업을 하는데 그 감독님이랑 같이 뭐 영상 작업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반 직장인 반 프리랜서로 하고 있는데, 사실 월화수 동안 그 Slowcoaster 회사에서 하는 일은 진짜 직장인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 10시 출근해서 7시 퇴근하는. 처음에는 엄청 한다고 하고 나서 첫날 출근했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고 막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한 이틀째 출근하기 전날 밤에 진짜 잠을 못 자고 이거 해도 되나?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한 뭐 일주일 지나고 2주째 하다 보니까 이제 적응이 되고, 오히려 그전 회사는 되게 규칙적인 생활을 전혀 안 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계속했지만 거기에 좀 이렇게 안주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하고 싶은 일을 하는데 월급이 따박따박 들어오니까 좀 더 게을러지고, 출근 시간도 다 정해진 회사가 아니었기 때문에 뭐 1시쯤 나가가지고 회의 좀 하고 뭐 7시쯤 퇴근하고, 뭐 근데 촬영 있으면 어떤 날은 뭐 이틀 동안 밤새기도 하고 그랬지만, 근데 그렇게 하면은 내 모든 시간을 거기 이제 다 쓰게 되는 거죠, 일주일을. 근데 이걸 해보니까 7시 딱 퇴근하니까 집에 와서 뭐 집안일도 하고 이제 하고 싶은 일을 이제 조금 더 계획을 세워서 할 수 있게 되니까 또 나름 좋고, 그 직장인 반 하는데 나머지 반은 또 이제 그 전처럼 뭔가를 하고 있으니까 뭐 수입도 사실 더 나아지는 거죠. 직장인 그 월급도 들어오면서 프리랜서도 하니까. 물론 이 직장인만 있는 달이 앞으로 생길 수도 있겠지만, 직장인 월급만 받는 달이. 근데 지금까지는 훨씬 더 자유로워진 느낌이 들어서 좋더라고요.
그거를 되게 오랜 시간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요. 왜 나는 누가 뭐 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면 심지어 우리 엄마한테도 너는 대체 뭐 하니? 라고 하면 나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것저것 해 라는 대답밖에 할 수 없는, 나는 미술감독도 하지만 다른 것도 하는데 확실하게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렇게 고민을 엄청 많이 했고 전문성을 계속 갖추면서 자기 개발도 하면서 이렇게 하는 사람이 왜 나는 될 수 없지? 이렇게 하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결론을 지은 게 그냥 나는 이것저것 하는 사람이구나. 그냥 이렇게 태어났구나. 근데 그렇게 생각하니까 마음이 되게 편해졌고 이것저것 해왔던 것을 조금 결합해서 종착지라기보다 결합한 어떤 것을 하기 위해서 내가 이것저것 해왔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 결합물이 작업이 되는 완전한 개인 작업으로서의 어떤 작업물을 고민하고 있고 아마 조만간 시작하지 않을까.
음.
네. 여기다 이렇게 얘기해놔야 하겠죠? <laughs> 근데 제가 해왔던 것 중에는 어쨌든 공간을 꾸미고 그걸 이제 영상에 보여주는 작업을 하는데 항상 이게 이제 굉장히 단독적인 작업물로 움직일 수 없는, 그러니까 영상이 붙으면 거기에 당연히 대본도 있고 기획도 있고 거기에 맞춘 어떤 공간을 내가 만들어야 되고 그다음에 예산이 있고, 실물의 공간을 만들 때는 당연히 예산 때문에 창작의 제한이 생기고 그럼 내가 꾸미고 싶은 그 3D의 공간을 그래픽으로 작업을 하면 훨씬 재밌어질 수 있겠다. 클라이언트 없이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공간을 말도 안 되는 실제로는 정말 존재하지 않을 것 같은 공간도 그래픽으로는 구현이 가능하니까. 지금 현재는 직장 다니면서 다른 작업들 들어오면은 하고 있는데 그것도 다 클라이언트가 있는 작업이니까 다음 달에 설치 LG 아트센터에서 내한으로 어떤 공연을 여는데 darkfield라는 공연이 있는데 그게 되게 체험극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약간 퍼포먼스 그룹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이런 사운드를 활용해서 그 공간의 ambience를 만들어서 관객들이 이 헤드폰을 쓰고 공간에 들어가서 이제 체험을 하는 건데 약간 공포스럽고 이런 느낌? 하나는 비행기, 뭐 어떤 거는 침실 뭐 이렇게 해서 하는 건데, 그게 LG아트센터가 원래 역삼에 있다가 지금 마곡으로 옮겨가면서 새로운 사옥을 지었거든요. 거기가 안도 타다오가 설계를 해서 만들었어요. 근데 그 공연장 앞에 로비도 되게 멋있거든요. 근데 그쪽에서 그 로비에서 이 공연장에 사람들이 들어가기 전에 뭔가 이 공연을 자연스럽게 체험할 수 있도록 그런 분위기를 조성하는 어떤 설치물, 체험 설치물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해서 감독님이랑 둘이 그거 하고 있고. 어떤 느낌이요?
앤디홀 팩토리 같은 느낌으로.
네, 팩토리예요. 네. 그 나중에 스튜디오 차리면 약간 이것저것 스튜디오 이런 이름으로 그냥 지을까. 친구들이랑 하는 캠핑 크루 같은 거 있는데 옥상 달빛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오조는